지금 이더리움이랑 솔라나가 의외로 잘 버텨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기대감이죠. 그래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올라타기 힘드신 분들 계실 거예요. 솔라나도 이더리움과 마찬가지로 이더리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8월 23일부터 이어져 오던 이 하락 추세 저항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다. 그래서 4,500불 부근까지 상승을 했죠. 이 4,500불이 저항 매물대였기 때문에 4,500불 보시면은 여기서 저항 받았죠. 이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나서도 저항을 받았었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저점을 낮추는 움직임을 보이고 반등을 보였었어도 여기서 여러 번 저항을 받았던 걸 확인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지지를 받았었고 여기서도 지지를 받았었기 때문에 이 4,500불이라는 가격대는 굉장히 지지받기도 좋고 저항받기도 좋다, 이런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글을 새벽에 급하게 하나 남겨드렸는데요. 4시간봉 유의미한 장대 양봉이 출현하였다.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기는 했지만 거래량이 크지 않기 때문에 페이크 아웃 또한 예상해야 된다 라는 글을 남겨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이 저항을 받고 상승분을 반납하는 반등 지점까지 내려왔죠. 다행인 건 뭐냐, 이 하락 추세선 안으로 들어오면서 저점을 낮추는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다. 그 부분이 굉장히 긍정적이었고, 이 하락 추세선 빗각 라인은 지지 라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rebalancing된 실전 매매 팀방에 저는 빗각 라인을 조금 중요하게 봤어요. 오늘 이게 실매매 포지션 공유해드리는 방인데, 어제 새벽에 간단하게 말씀드린 대로 페이크 아웃을 경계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4,500불 매물대를 넘지 못하면서 상승분을 반납하는 구간, 다만 아직 추세선 안으로 재진입하지 않았고 빗각 라인에서는 단타 롱타점을 잡아볼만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는 글을 실전 매매 팀방에 오후 3시 13분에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저는 바로 1분 뒤에 그 빗각 라인을 보고 1분봉 매매 기법 적용 가능 구간이기 때문에 레버리지 30배, 비중 20%로 롱 포지션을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관점이 1시간봉 기준 4개의 음봉으로 마감을 했었어요. 결국 5개로 마감하고 양봉 출현을 했는데 1시간봉 모든 이평선을 하방으로 이탈한 구간이기 때문에 빗각 라인까지는 하방을 열어두고 대응을 하자. 근데 운이 좋게 시나리오대로 흘러가면서 이렇게 수익을 받고요. 정보방에서도 공유를 드렸었는데 저뿐만 아니라 참여 중이신 팀원분들도 이런 식으로 수익을 달성했다는 수익 후기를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돌파매매할 때 어떻게 진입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이렇게 쭉 하락 추세가 이어져 오다가 반등을 보였어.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했어. 근데 사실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기는 힘들거든요. 보통 이런 구간이나 이제 이런 구간에서 지지 구간을 찾고 들어가는데, 이런 눌림 구간, 반등 후 눌렸다가 재차 상승하는 이 상승폭이 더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눌림 구간을 이 돌파 지점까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아요. 실전 매매 팀방에서도 물론 여기까지 안 올 수 있지만 조금 깊게 빠지는 것 같은데 이 상승분을 반납하는 움직임인데 하면은 이 추세선 빗각 라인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저도 요 정도 평단을 잡고 요 정도까지는 열어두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빗각 라인까지는 다 떨어지지 않더라도 아, 요 정도 구간까지 오면은 어느 정도는 지지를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포지션 진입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작도해 놓은 선까지 기다릴 거야 라고 하시는데, 제가 만약에 이 빗각 라인을 그려놓고 난 여기까지 기다릴 거야 라고 했으면 제가 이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빗각 라인이 중요했다. 여러분들 아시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자리는 잘 안 옵니다. 이 빗각 라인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요 정도까지 내려올 때 요 정도까지 내려왔으면 여기서 분할 매수든 단일 진입이든 부근에서 진입하는 거지 완벽하게 이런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 게 아니다. 제가 이렇게 4,500불 부근 라인에 저항 라인을 설정해놨지만 이렇게 네모 박스로 설정해 놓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이거 꿀팁인데 이 정도까지 오면은 저항을 받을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요 정도까지는 열어두는 거예요. 선은 이 가운데 있지만 이 가운데를 기점으로 요 정도 그리고 요 정도, 요 정도까지는 저항을 받을 수 있겠구나. 봐봐요. 여기서는 선을 정확하게 터치했지만 여기서는 오히려 제가 설정해 놓은 요 정도 구간까지만 왔다가 내려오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정확하게 작도를 해서 그 정확한 타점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해놓은 저항 라인, 내가 생각하는 지지 구간 부근까지 내려오거나 올라오면 그때서야 포지션을 진입하든 정리하든 하면 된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롱을 잡고 저항 라인을 4,500불 정확하게 설정을 해놓고 하면은 여기서 먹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이 정도 구간까지 오면은 익절을 하는 겁니다. 또는 50%만 물량을 덜고 나머지 물량은 가져가는 전략, 그런 식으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타점 잡는 법 간단합니다. 내가 생각한 이 저항 구간을 돌파했을 때 눌리는 구간을 파악하기 힘들다면 이평선 또는 이런 빗각 라인으로 한 번씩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지금 이 수평 지지 라인이 딱히 잡힌 게 없어요. 지저분하게 움직이죠. 이런 데도 마찬가지고. 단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일단 22EMA 그리고 52EMA를 회복한 상태이기 때문에 요 선들로 타점 잡으면 될 것 같고요. 40불 정도의 요 단기 지지대가 보이죠. 이 저항 라인을 결국 뚫지 못하고 이탈한 구간, 여기에 물량이 쌓여 있을 테니까 만약에 지금 포지션 진입하면은 익절가를 여기로 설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구간에서 설정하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뭐 딱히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일단 하락 추세선 돌파했고 긍정적인 흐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단타 매매를 그렇게 대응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으로서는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4,500불 부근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것이 좋다. 그러면 어디까지 열려있냐? 요 정도 구간까지 4,700불. 일단 여기 추세 전환은 일어났고 그리고 여기를 완벽하게 돌파해줘야 이런 아름다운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4,500불을 돌파하는 게 좋다. 돌파하면은 이전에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았던 요 정도 구간이죠. 요 정도 구간. 여기서 지지받았었고 여기서 저항을 받았었던 구간 4,600에서 4,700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 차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이 어느 정도 반등함과 동시에 비트코인도 돌아서 나오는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저번 라이브에서도 110K 부근에 있는 노란색 매물대와 하락 채널 상단선이 겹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까지 오면은 숏 타점 잡기 좋을 것이다. 그래서 요걸 확실하게 돌파해야 돼요. 아직 비트코인은 추세 전환이 안 이루어졌어요. 이더리움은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추세 전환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는데, 아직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수평 저항대와 하락 추세선의 저항, 이게 겹치는 구간에 있거든요. 계속 이 물면서 움직이면 여기서 또 저점 낮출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요거 두 개를 한 번에 돌파해주는 움직임이 나와야 된다. 뭐를 동반한? 거래량을 동반한. 이 앞전 거래량 다 잡아먹는 거래량이 다 나오면 좋겠지만 거래량이 어느 정도 터져주면서 요 구간을 돌파해주고 이 구간 위에서 안착해서 횡보해주는 그림이 가장 이상적이고, 아니면 돌파했다가 바로 쏘는 그런 움직임이 보일 텐데 9월 18일 날 FOMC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그렇게 큰 움직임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사람들을 지치게 하는 움직임들이 나올 것 같고, 저는 이거를 되게 부정적으로만 보지는 않아요. 지치게 하면 다 떨어져 나가겠죠. 그럼 가격이 떨어지겠죠. 그럼 고래들은 어떻게 해요? 싼 가격에 주워 담는다. 그리고 개미들이 없을 때, 가벼울 때 차트는 올라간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도 지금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고레버리지들을 다 터는 움직임들이죠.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지금은 보수적으로 손절 라인 타이트하게 설정하고 대응하는 게 유리하다. 그러니까 가장 이상적인 건 113K 위로 가는 거예요. 지금 110K에서 112K 정도는 다 겹치는 구간이야. 하락 추세선과 저항 매물대가. 그래서 그나마 조금 안정적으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113K 위에서 움직여주는 게 가장 좀 안정적인 움직임일 것 같다. 여기서 횡보해주는 게 좋겠죠. 그럼 물량 쌓고 반등, 그 시나리오로 저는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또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 하다가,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이더리움에도 관심이 많으시지만 솔라나, 리플 관심이 많으신 분들도 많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요즘 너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얘기만 해서 오늘은 리플과 솔라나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플부터 살펴볼게요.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이어서 리플 ETF가 뉴욕 증시의 세 번째 나스닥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실 이 얘기는 이제 저번 달에 한번 다뤘었는데, 그때는 이제 SEC가 승인을 해야 하지 않을까의 느낌이었다면 이번 달은 여러 전문가들이 100%를 말하고 있고 기관 자금이 대거 들어오고 있는 만큼 거의 ETF 승인은 확정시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SEC에 들어간 리플 ETF 신청건이 7건입니다. 모두 승인나게 된다면 상승 모멘텀의 중요한 변곡점이 되면서 어떻게 될까요? 비트코인이 여러분 ETF 승인되고 어떻게 됐어요? 계속 올라갔죠. 계속 all-time high였죠. 그 점 참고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와 맞물려서 2024년도 말 리플이 크게 올랐던 시점부터 지금까지 활성 주소가 637% 증가해서 29.5만 개에 달하고 있고, 고래 지갑도 역대 최고인 2,700만 개에 달한 시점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셨을 때 2024년 12월 가장 큰 변곡점이었죠. 활성 지갑 수도 크게 올랐고 리플이 지금 횡보하면서 지갑 수가 점점 빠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2024년 12월만큼 빠지지는 않았다. 그리고 특히 한 달 전 SEC의 비증권 판결 이후 기관이 보유한 리플의 공급량은 10.6% 정도로 증가를 했는데요. 이건 리플 보유 고래 지갑 현황입니다. 리플 계정만 합쳐도 5%이고 그 밑으로 바이낸스, 빗썸, 업비트 등의 회사들이 리플을 보유 중입니다.
그러니까 기관들도 지금 리플을 보유 중이다. 이렇듯 리플은 활성 사용자 및 기관 유입의 급증, 거대한 거래 흐름, 실제 활용 확대 등을 기반으로 수요가 강화되고 있다. 그리고 이는 가격 상승 여러 가지 내포하고 있다라는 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모든 게 계획대로 됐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인생 계획대로 안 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리플은 주의해야 할 점은 이 ETF가 승인이 지연돼서 실망 매물이 나오며 하락하는 그림까지 염두하고 계셔야 된다. 그리고 승인이 되면 비트코인처럼 꾸준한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그러면 리플 차트 한번 볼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약간 거시적으로 전체적인 매크로나 그런 거를 말씀드린 거고요. 이제는 기술적으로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자, 리플도 지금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4시간 봉인데 이 추세선이 명확하죠. 그리고 저점도 이런 식으로 낮아지고 있죠. 그래서 차트상으로 볼 때는 좋지만은 않다. 왜냐하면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이더리움과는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이더리움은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지만 아직 리플은 고점을 찍고 계속 내려오는 움직임. 하락쐐기형 패턴인데 상승장에서 이러한 하락쐐기 패턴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였죠. 하락쐐기를 보이고 있다가 점점 변동성이 작아지면서 상승하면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상승의 움직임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면 일단 리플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켜주는 게 좋아요. 최대 2.6달러는 지켜줘야 된다. 확대해서 보면은 요 마지노선이에요. 여기 지켜주고 반등을 이끌었던 요 저점. 여기 빠지면 이제 크게 빠져요. 어디까지? 요 정도까지 빠질 겁니다. 이 상승분을 반납하진 않겠지만 이 반등을 보였을 때 반 지점, 그래서 2.5달러 여기까지 또 하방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 구간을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를 돌파해주는 그림이 가장 이상적인 그림입니다. 리플 신규 진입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는 요 지지 라인까지 분할 매수하는 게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단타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이런 하락 추세선 빗각 라인이라던가 지지 라인에서 롱 잡고 하락 추세선의 저항 구간에서 익절하고 그런 식으로 단타 대응하는 게 괜찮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얘도 돌파를 하면은 3달러가 저항 구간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은 다음 솔라나도 자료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솔라나 지금 가장 큰 이슈가 보다 더 빠른 처리 속도를 보여줄 예정인 알펜글로우 업그레이드입니다. 기존 데이터 처리 방식을 아예 버리고 투표하는 방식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업데이트가 전보다 확정 속도가 100배, 뭐 한두 배도 아니면 두세 배도 아니야, 세네 배도 아니야, 몇 배? 100배 빨라진다고 하는데 웹3 기반의 코인인 만큼 빠른 데이터 처리 속도는 굉장히 중요한 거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적극적으로 솔라나 생태계를 더욱더 견고하게 만들어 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2025년 3분기 솔라나는 업그레이드 소식을 발표한 이후 당일 25% 급등하면서 1일 약 9,350만 건의 거래와 2,244만 활성 주소를 기록을 했습니다. 또한 파생상품 미결제 약정이 438.8억 달러 정도 되고 이 중 67%가 롱 포지션이며 이는 가격 상승 기대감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300달러, 하나로 따지면 거의 50만원까지 보는 분석가들도 있을 만큼 긍정적인 반응인데, 앞으로 새롭게 업데이트된 데이터 처리 방식이 또 하나의 가치를 만들어낸다면 솔라나는 계속 우상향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은 이제 솔라나 차트도 한번 봐야겠죠, 여러분들. 지금 이더리움이랑 솔라나가 의외로 잘 버텨주고 있어요. 계속 상승 추세야. 좀 명확하죠? 차트가 다르죠. 비트코인이랑 리플 봤을 때는 이런 차트였는데 이더리움이랑 솔라나 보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죠. 솔라나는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도 한번 살펴보면 아주 고점과 저점 잘 높여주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기대감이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두세 배 빨라지는 게 아니라 100배 빨라진다는데 업그레이드하면. 그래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올라타기 힘드신 분들 계실 거예요. 솔라나도 이더리움과 마찬가지로 분할 매수가 답이고 채널이 무너지는 움직임을 보이면은 다시 한번 타점을 잡는 게 가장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솔라나는 지금 이제 굉장히 중요한 매물대를 두드리고 있어요. 이거 날봉으로 한번 볼게요. 중요한 매물대가 어딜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220불 정도 됩니다. 지지받았고 저항받았고 지지받았던 구간. 지금 중요한 저항 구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과 다른 거죠. 그래서 얘는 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순간 돌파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전 고점까지는 상방을 열어둘 만하다. 그래서 추세를 따르는 매매, 추세 추종 원칙의 매매를 따르면 사실 지금부터 분할 매수하는 게 더 유리한 겁니다. 명확하게 추세가 잡혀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구간이 겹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항이 꽤나 쓸 수 있어요. 저항, 지지, 저항, 지지를 받았던 고점 부근에서 받았던 그런 영역들이기 때문에 유의미한 저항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돌파해주는 순간 이 상승 채널 상단선도 돌파하는 움직임을 나온다면 요 정도까지 가는 거는 시간 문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리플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보면 괜찮은데 진짜 요즘 뭐 공포 탐욕 지수도 계속 중립을 유지하고 있죠. 45, 50 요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트도 뭐 완벽하게 방향을 잡진 못했죠. 하지만 저는 이런 때야말로 여기서 저항을 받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털고 움직이는 무빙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런 때야말로 리플이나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큰 파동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폭풍 전야라는 말이 있죠. 큰 폭풍이 불기 전에 그렇게 고요하대요. 살짝 고요하죠. 지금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뭐 살짝 지지부진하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유 자금이 있다면 조금씩 리플이나 솔라나 같은 견고한 알트코인들로 분할 매수해서 가져가시면 좋지 않을까. 지금은 뭐 이제 여러 잡 알트코인들도 많이 상장되고 그러는데 그런 코인들보다는 조금 더 메이저에 있는 무게감 있는 코인들을 선정을 해서 진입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무리 전망이 좋아도 상장 하루밖에 안 되는데 쭉쭉 많이 오르는 코인들은 큰 돈을 빨리 벌 수는 있겠지만 뭐 단타로 치고 나올 수 있겠지만 우선 코인 자체가 너무 불안정하고 역사가 없기 때문에 제대로 뭐 먹고 나오지도 못하거나 아니면 뭐 금방 사라지거나 그럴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alt 불장이 온다면은 여러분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조금 무게감 있는 코인들로 가자. 솔라나 그리고 이더, 리플 요런 걸로 조금 비중을 실차 그런 방안이 조금 더 유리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었습니다.